안녕하세요. 엄마 등짝 스매싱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편의점에 브롤스타즈 빵이 출시가 됐습니다. 자, 일단 처음에 푸딩, 푸딩 종류의 스파이크. 스파이크는 일단 선인장은 색인 녹색이니까 녹차고, 일단 저는 그렇게 예상, 생각이 듭니다. 자, 에드거는, 자, 지금 초코맛이에요. 에드거는 사람들이 인기가 많아서 초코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파이퍼는 저격수 느낌은 노란색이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띠부실, 띠부실이 중요하니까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새가 모였습니다. 자, 이제, 자, 이제 한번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우이! 자, 일단, 자, 이게, 이게 띠부띠부씰 같은데, 어, 겉으로 봤을 때는 일단 이게 포코거든요? 자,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laughs> 잠깐만, 이거는, 이거는 가위가 필요하다. 일단, 오, 포코. 자, 다음은 파이퍼 하겠습니다. 자, 자, 이거는 겉으로 봤을 때 스퀴크 같네요. 자, 스퀴크. 자, 마지막 에드거. 뭐가 나올까요? 어, 얘, 얘 엘프리모인데? 이거 스킨이 있는 거 같거든요? 잠시, 잠깐만요. 이상하다. 스킨이 또 있네? 잠시만요. 오! 엘파이어, 뱀파이어 스킨이 나왔습니다. 아, 여기에 스킨이 있는지 몰랐는데, 일단 스킨이 나왔네요. 저는 포코 스쿼크 엘 뱀파이어가 나왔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떤 게 나왔나요? 그럼 이만.